안녕하세요. 박철민.
조혜지입니다. 저희는 지금 한성건설의 프리미엄 주거공간 월천지구 배방필하우스리버시티 모델하우스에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월천지구 배방필하우스리버시티 팔십사 제곱미터 C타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체 세대수 천팔십삼 세대 중 삼백사십칠 세대로 침실 세 개와 욕실 두 개, 주방, 거실, 드레스룸, 복도 팬트리, 그리고 전면 발코니와 후면 발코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확장형 모델룸으로 함께 가보시죠.
들어설 때마다 항상 기대가 되는 공간, 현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입구에서부터 필하우스의 감성이 느껴지는데요. 현관 디딤석을 내구성과 일상 스크래치에 강한 엔지니어드 스톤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넉넉한 신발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 하부에 공간을 확보해 자주 신는 신발을 수납할 수 있도록 실용적으로 공간을 활용했습니다.
또 눈여겨보셔야 하는 부분은 바로 워크인 신발장인데요. 골프백 등 큰 짐을 현관에서 보관할 수 있게 했습니다.
정말 활용도가 높은 공간으로 보이는데요. 네. 그것뿐만 아니라 유상 옵션으로 중문을 선택하시면 인테리어 효과뿐만 아니라 가족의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한 수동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기능 생활정보기가 설치되어 있어 세대전등 일괄소 등 가스 인덕션 차단, 엘리베이터 콜 등을 외출 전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와, 현관만 봤는데도 너무나 기대가 되는데요. 예. 그럼 본격적으로 실내를 살펴볼까요?
현관에서 들어서자마자 공용 욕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타일부터 멋스러움이 느껴지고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석이 적용된 젠다이 상판의 조화가 욕실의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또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슬라이딩 대형 거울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용품 등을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욕실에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및 육백에 육백 대형 포세린 타일로 구성됩니다. 기본 구성은 기본 부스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족 모두가 사용하고 손님들도 이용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세밀히 신경 쓴 게 느껴집니다. 욕실에서 나오면 바로 두 개의 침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침실은 고등학생 아이 방으로 꾸며봤는데요. 어떠세요?
어우, 갑자기 책을 읽고 싶은 느낌이 드는데요.
그렇죠. <laughs> 채광도 잘 되고 아늑해서 아이가 장시간 앉아서 공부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 C타입만의 장점인데요. 바로 이 침실에는 붙박이장이 무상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더욱더 깔끔하게 수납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바로 옆에 위치한 두 번째 침실은 서재로 꾸며봤습니다. 침실 일에는 유상 옵션으로 붙박이장이 설치가 가능하니까 용도에 따라 설치하셔서 수납 공간을 확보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침실을 지나 복도로 나오면 놀라지 마세요. 이곳에도 숨겨진 공간이 있는데요. 바로 복도 팬트리입니다.
와, 복도에 이런 팬트리가 있으면 이것저것 수납하기가 정말 편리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식구가 많을수록 정리하기 어려운 짐들이 정말 많아지잖아요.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많다는 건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다음 보실 공간은 바로 넓고 탁 트인 주방입니다.
이 답답한 좁은 창보다 개방감이 훨씬 좋은 넓은 주방창을 설치해서 채광, 통풍에도 큰 효과를 주겠는데요. 그리고 이렇게 기역자형 주방에 아일랜드 작업대를 설치해서 작업 공간을 넓게 확장했습니다.
주방 특화 옵션을 선택해 보시면 주방 상판과 벽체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되고요. 고급형 사각 싱크볼, 고급 주방 수전이 설치됩니다. 유상 옵션 미선택 시에는 주방벽은 포세린 벽 타일, 주방 상판은 인조 대리석, 기본형 싱크볼과 수전이 설치됩니다. 이 부분은 기본 전시 부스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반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를 나란히 놓을 수 있도록 공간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빌트인 냉장고 패키지 옵션을 선택하시면 오브제 혹은 비스포크 김치 냉장고, 냉동고, 냉장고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출식 망장 설치로 양념통 보관을 용이하게 하는 등 세심하게 배려했고요. 주방 가전으로는 가스쿡탑과 침니형 레인지후드, 음식물 탈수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안쪽으로는 세탁기, 건조기 설치가 가능한 넓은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거실입니다. 온 가족이 오래 머물고 싶을 만큼 넓죠. 층고 이 점 삼칠 미터로 종전 이 점 삼 미터보다 칠 센티미터 높고 우물천장을 설치하여 십이 센티미터 높은 개방감과 공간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다 정면에 보이는 거실 아트 월은 고급스러운 대형 포세린 타일을 적용했고 복도 벽 판넬이 함께 적용이 됩니다. 전체 바닥재는 광폭 강마루 시공으로 긁힘과 찍힘에 아주 탁월한 성능을 보입니다.
이외에도 유상 옵션으로 취향에 따라 조명 옵션과 거실, 주방, 복도 바닥재를 포세린 타일로, 또 타일 표면 마감이 차분하고 부드러운 광택을 내는 라파토 타입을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아늑함이 느껴지는 안방 침실입니다. 보기에도 공간이 크다는 느낌을 받는데요. 이 큰 공간에 부부 욕실과 드레스룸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부부 욕실도 공용 욕실과 동일하게 슬라이딩 도어가 적용된 수납장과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석이 적용된 젠다이가 설치되어 있고요. 고급 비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아메리칸 스탠다드 및 육백에서 육백 대형 포세린 타일로 구성되고요. 기본 구성은 기본 부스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입구에는 엔지니어드 스톤이 적용된 입식 파우더장이 있습니다. 하부 서랍과 상부 거울 수납장이 있어서 공간 활용을 잘 하실 수가 있겠고요. 또 널찍한 드레스룸에는 포스트형 시스템 선반이 설치되어 사계절 옷을 넉넉하게 수납할 수가 있습니다.
안방은 발코니로 연결되는데요. 발코니에는 전동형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느낌이 있는 생활공간 월천지구 배방필하우스리버시티 팔십사 제곱미터 C타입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네, 일상 곳곳에서 다채로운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공간으로 가득했는데요. 한성건설만의 디자인으로 더욱 편안하고 세련된 주거 공간이 탄생한 것 같습니다.
거기에 탁 트인 개방감과 충분한 수납 공간까지 온 가족의 편안한 안식처가 될 것 같습니다. 이 모든 차별화된 가치를 프리미엄 주택 월천지구 배방필하우스 리버시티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